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뉴이코원가든 삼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한아름월드 천구백구십팔 년식 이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일 차 이천십칠 년식 천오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칠백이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삼성래미안지능 이천이 년식 팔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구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신일유토빌 이천삼 년식 천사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회룡역 풍림아이원 이천칠 년식 삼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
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민락센트럴 십칠 단지 이천십삼 년식 삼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대광로제비앙 포레스트 이천십팔 년식 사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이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의정부 민락우미린 더스카이 이천십팔 년식 칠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의정부 롯데캐슬 골드파크 일 단지 이천십팔 년식 구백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신곡파크비스타 이천십구 년식 천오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사백팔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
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벽산블루밍 이천오 년식 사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신동아 파밀리에 이천사 년식 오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송산팰리스 이천이 년식 팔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현대아이파크 이천이 년식 팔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한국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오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사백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의정부시 가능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녹양역 이천십팔 년식 칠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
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우암센스뷰 이천사 년식 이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산뜰마을 기룬 이천 년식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신도브레뉴 이천육 년식 칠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용현동 신도브레뉴 이천육 년식 삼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밀락엘레트 이천십칠 년식 천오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의정부시 녹양동에 위치한 녹양힐스테이트 이천육 년식 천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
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의정부 민락 금강펜테리움 이천십육 년식 칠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신곡건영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송산 그랜드캐슬 이천 년식 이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장암현대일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민락주공이단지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칠백칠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산뜰마을 서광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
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신명 이천 년식 팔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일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의정부민락푸르지오 이천십오 년식 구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송산주공 일 단지 이천이 년식 천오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장암주공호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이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산들마을 현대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